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는 이와 같다. 어떤 사람이 땅에 씨를 뿌려놓으면 밤에 자고 낮에 일어나고 하는 사이에 씨는 싹이 터서 자라는데 그 사람은 어떻게 그리 되는지 모른다. 땅이 저절로 열매를 맺게 하는데 처음에는 줄기가, 다음에는 이삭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이삭의 나달이 영근다. 곡식이 익으면 그 사람은 곧 낫을 댄다. 수확때가 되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를 무엇에 비길까? 무슨 비유로 그것을 나타낼까? 하느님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땅에 뿌릴 때에는 세상의 어떤 씨앗보다도 작다. 그러나 땅에 뿌려지면 자라나서 어떤 풀보다도 커지고 큰 가지들을 뻗어 하늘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수 있게 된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이처럼 많은 비유로 말씀을 하셨다. 비유를 들지 않고는 그들에게 말씀하지 않으셨다. 그러나 당신의 제자들에게는 따로 모든 것을 풀이해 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한 주간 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셨어요? 네, 메르스가 무섭긴 무서운가 봅니다. 어, 신자 수도, 미사 참여자 수도 팍 줄고 헌금도 팍 줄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메르스가 무서운 그런 전염병이긴 합니다만 너무 얕잡아 보아서도 안 되겠죠. 그런데 또 너무 두려워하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신앙까지도 위협하는 그런 무서운 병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메르스라는 것이 빨리 극복되고 해결되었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입니다. 메르스도 메르스지만 이 가뭄 때문에 아주 큰일입니다. 큰 걱정인데 뭐 씨를 뿌려도 금방 타서 말라버리고 잘 자라지 못하고 그러는데, 그래도 지난 간밤에 단비가 내려서 조금 다행이긴 합니다만 비가 앞으로도 좀 많이 내렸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씨앗이 어떻게 자라는지 겨자씨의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하늘나라는 어떤 사람이 땅에 씨를 뿌린 것과 같다. 그런데 밤에 자고 낮에 일어나고 하는 사이에 씨는 싹이 트고 또 줄기가 자라고 또 이삭이 영글어서 열매를 맺는다. 그러나 사람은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 알지 못한다. 물론 생명의 신비에 대해서 과학이 많은 것을 연구하고 밝혀내긴 했지만 백 퍼센트 모든 것을 밝혀내지는 못했습니다. 오늘 사도 바오로께서 우리는 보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라고 고백하십니다. 빙산의 일각이란 말이 있죠. 사실 보이는 것은 빙산의 일각입니다. 빙산의 일각은 빙산이 이만큼 있으면 그 밑에 어마어마한 얼음 덩어리가 밑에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보이는 것은 아주 극히 일부분입니다. 그 안에서 더 많은 것들이 작용하고 일어나고 그러죠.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것을 이루어내고 이끌어가고 그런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아주 작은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정말 우리 삶을 이끌어 주시는 분은 누구예요? 하느님이시라는 것이죠. 하느님께서 우리 삶을 이끌어 주시고 하늘나라로 한 발짝 한 발짝 다가갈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예수님께서 첫 번째 비유로 들려주신 말씀의 뜻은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하늘나라를 무엇에 비길 수 있을까? 겨자씨에 비길 수 있을까? 겨자씨는 매우 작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심으면 나중에는 뭐 아주 큰 아름드리 느티나무처럼 크진 않지만 한 이, 삼 미터 정도 이렇게 크게 돼서 새들까지 깃들일 수 있는 그런 나무가 된다고 하는데, 이만큼 아주 작은 것이 크게 변화되는 것이죠. 이 비유 말씀의 뜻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살면서 아주 위대한 일, 어떤 위대한 사건, 그런 것들을 많이 기대하고 바라고 또 그것에 큰 감명을 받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삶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일 년을 한꺼번에 그냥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죠? 하루하루가 더해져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됩니다. 또 하루는 한 시간 한 시간이 더해져서 하루가 되는 것이고, 또 한 시간은 일 분 일 분, 일 초 일 초가 더해져서 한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에 중요한 것은 아주 미소하고 작은 것들이라는 것이죠. 그런 것들에 충실할 때 그것들이 모아져서 우리 삶이 하느님 나라에 더 가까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루하루의 삶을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선행을 실천하고 또 희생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또 작은 미소를 보내고 또 작은 친절을 베풀었을 때 그것들이 모아져서 우리가 하느님 나라를 우리 가운데 점점 커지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교리나 학식이나 논증이 많은 사람들을 하느님께로 이끈 것이 아니라 작은 친절이 하느님께로 이끈다고 이야기합니다. 초기 교회의 위대한 성인 가운데 한 분이신 아우구스티노 성인이 계십니다. 이분은 아주 위대한 철학자이셨죠. 근데 이분이 가톨릭 교회에 다시 돌아올 수 있게 된 것은 암브로시오 성인의 역할이 굉장히 컸는데, 암브로시오 성인이 아우구스티노 성인에게 어떤 철학적인 논증을 통해서 아우구스티노 성인을 다시 가톨릭계로 이끈 것이 아니라 아우구스티노 성인이 고백하듯이 암브로시오 성인의 작은 친절 때문에 다시 가톨릭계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또 예수님 십자가 곁에는 두 명의 강도가 십자가에 같이 못 박혔죠. 근데 오른쪽에 있는 우도, 그 착한 도둑, 착한 도둑 좀 이상하긴 합니다만, 이 사람은 예수님께 십자가 곁에서 작은 친절을 베풀었기 때문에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영광을 입었습니다.
그만큼 어떤 위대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작은 친절, 소화데레사 성녀와 같은 작은 그 꽃들이 모아져서 하늘나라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오늘 겨자씨의 비유를 통해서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을 생활하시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작은 미소, 또 작은 친절, 작은 선행, 작은 희생을 실천함으로써 하늘나라에 한 발 한 발 더 가까이 나아가시는 그런 한 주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